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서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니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감을 주셨습니다. 이 오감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또 결정짓고 또 행동으로 이렇게 옮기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오감은 그리 정확하지 않습니다. 물론 정확할 때도 있지만은 입맛도 바뀌고 시력도 안 좋아지고 들리는 것도 가물가물 들리는 것이 우리 인생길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 오감을 통해서 양손에 주먹을 꽉 쥐고서 자신 있게 자기가 큰 소리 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는 것이 정말 바르지 않을 때가 있고 들리는 것도 꺾여서 들릴 때가 있고 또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시행착오와 어려움도 겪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준 오감입니다. 육십이 되면은 이순이라고 말합니다. 이순이라는 것은 귀가 순해졌다는 겁니다. 세상에 들리는 이야기가 젊었을 때는 힘있게 들리고 안 곱게 들리고 또 삐딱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하여서 혈기도 내고 성질도 이렇게 부리기도 했죠. 그러나 육십이 되면은 이순이 되면은 들리는 것이 순하게 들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상 살다 보면은 내 힘과 내 의지와 내 자아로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바로 그런 부분들이 신체 몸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세상을 살아갈 때 오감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보다 다시 말해서 눈으로 본 것, 냄새 맡고 맛보고 들리고 이런 것들, 또 만져지는 이런 오감을 통해서 얻었던 그 확신이 이제는 서서히 확신이 아니라 바닷가에 안개가 자욱하게 낀 그 길을 걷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여전히 불완전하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오감을 의지할 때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내 눈에 보는 것 거기에 의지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것 거기에 확신 갖지 마시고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인생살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 수요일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 삶의 현실 속에서 때로는 세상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고 권력을 의지하고 혈연과 지연과 학연을 의지하다가 마음속에 낭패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가슴을 두드리면서 세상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하며 나 자신도 미워하게 되는 그 위치에 다다르게 됩니다. 주님, 세상 눈에 보이는 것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귀에 들리는 것 안 들릴지라도 오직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은 바로 우리 앞에 계십니다. 아니, 주님은 내 안에 태초전부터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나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세상의 모든 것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찬양하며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수요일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같이 동일한 역사와 동일한 은혜 받기를 사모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여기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사건 이전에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이 넘는 그 사람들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엄청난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 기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우리 앞에 그런 사건이 나타나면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가끔 그러죠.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이 사건만 해결해 주시면, 내 죽어가는 저 아이를 살려만 주신다면 내가 주님 무슨 말씀이시든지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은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생전 듣지도 보지도 못한 엄청난 기적의 현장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배를 타고 가는 그 배 안에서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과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이 풍랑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쳤지만은 결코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길에서 어떻습니까? 때로는 원치 않는 아픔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기대하지도 않았던 그 고난을 통해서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는 나의 현장의 사건들이 칠흑같이 어두워서 도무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죽은 나사로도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이 풍랑 앞에서, 이 절망 가운데, 이 엄청난 환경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방법으로 몸부림칠 뿐입니다. 잠 못 이루게 수면제를 의지하기도 하고, 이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풍랑 가운데 도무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그 가운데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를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가지고 유령이다, 귀신이다 하면서 무서워서 소리를 바락바락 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다면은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주님밖에 없다고 고백했던 그 입술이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아, 이런 사람의 힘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이 일을 하는 사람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던 그 주인공, 그 기적을 행한 예수님, 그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셨구나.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때 이천 년 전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역사하고 우리는 간증해야 할 것입니다. 아니, 간증하는 사람이 우리의 입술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베드로는 뭐라 하겠습니까? 유령이다. 유령이다. 예수님께서 두려워 마라. 나 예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 예수다. 좀 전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게 했던 바로 하나님의 아들 나 예수다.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이 예수님을 몰라뵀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믿음 좋다는 수석제자라는 베드로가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옵소서. 나를 좀 물 위로 걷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래, 오너라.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가지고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 가는 겁니다. 어? 나도 걸을 수 있어. 어, 나도 예수님처럼 걸을 수 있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던 그 예수님이 이 호숫가에, 풍랑이 있는 호숫가에 예수님을 모셨더니, 예수님을 인정하였더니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삶에서 임했고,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내가 인정했더니 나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큰 풍랑이 일고 엄청난 고난과 역경의 세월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예수님, 물 위를 걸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오늘 이 현장에서 모시고 우리가 오 주님이시다 고백하면 그 사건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과거, 현재, 미래 오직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앙입니다. 어느 회사가 갑자기 어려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직원들 모두가 낙심을 하다 보니까 회사의 매출과 모든 경영 문제에 어려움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회사의 사장님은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우선 직원들의 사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모든 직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얀 큰 도화지에 중앙에 검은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흰 도화지를 앞에서 직원들에게 보여주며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그랬더니 여기 한 사람이 예, 검은 점이 보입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사람도 검은 점이 보입니다. 이번에 사장님이 다시 한번 묻습니다.
또 다른 건 안 보입니까? 그랬더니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예, 다른 건 안 보이고 그 중앙에 찍힌 검은 점 하나만 보이는데요. 그러자 사장이 말했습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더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눈을 크게 뜨고 마음을 열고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랬더니 여전히 직원들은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예, 아무리 보아도 검은 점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자 사장이 역설을 했습니다. 여러분, 검은 점만 보지 마십시오. 그 검은 점 외에는 모두 흰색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 회사의 어려움은 이 검은 점 하나에 지나치지 않습니다. 검은 점만을 빼고는 모두가 흰색입니다. 지금 우리 회사의 어려움과 실패는 하나의 점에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것을 빼고는 모두가 가능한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무한하시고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물 위를 걸으시는 그 예수님의 엄청난 우주보다 더 넓은 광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놔두고 이 눈에 보이는 검은 점 하나, 아니 나에게 닥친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과 이 시련, 그 크기는 아주 이 작은 검은 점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하나님의 우주보다 더 넓은 무한하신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는 이 검은 점만 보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며 걱정하십니까? 넓은 하얀 면을 바라보십시오. 넓은 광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과거의 예수님이 아니라 미래의 예수님이 아니라 현재 이 시간 나에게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나의 현재 이 상황의 현장에 모시고 그분을 나의 주로 고백하고 그분만 의지하면 그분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 여러분, 당신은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검은 점을 봅니까? 어려움에 처해 있는 내 눈앞에 있는 의기만을 바라보십니까? 그 뒤에 무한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주님, 나의 주인 주님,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분을 내 안에 모시면은 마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모셨더니 그 집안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예수님을 나의 가정에, 나의 삶에, 나의 사건 중심 부분에 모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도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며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사랑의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들었고 말씀을 통해서 보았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사랑하신다고 고백하고 모든 원수의 악전에서도 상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고백하지만 삶의 고난의 현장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예수님은 볼 수가 없습니다. 물 위를 걸으신 그 예수님도 볼 수가 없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죽은 나사로도 살리신 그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과거의 사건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과거의 예수님, 아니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 그분을 과거의 감옥에 가둬두는 것이 아니고 미래에 오실 그 예수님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고 현재 내가 당하는 이 고난과 아픔과 큰 풍랑이 있는 이 바다 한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현실 현장 속에 예수님을 모시면은 그 흉흉한 바다가 잔잔해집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 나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을 주님이라고 이 시간 고백할 때 그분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그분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고백하며 간증하시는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사랑합니다. 과거 미래 예수님이 아니라, 과거 미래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이 현장, 가장 고난당하는 이 현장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